<clears throat> 너희를 건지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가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사순절 기간입니다. 다음 주일은 종려 주일이고 26일 월요일부터는 30일까지는 고난주간이 되는 것입니다. 고난주간이 지나고 나면 부활의 날이 옵니다. 그래서 4월 1일 주일은 부활주일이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미천한 우리를 구원코자 이 땅에 오셔서 고초당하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이 은혜로 우리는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동일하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주일, 종려주일, 고난주간 이를 맞이하면서 또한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오늘 우리가 생각해야 할 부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 아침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건져 주겠다라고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이 블레셋이라는 나라는 이스라엘을 무척 괴롭히는 나라였습니다. 꿈에도 또한 여러분 들렸어요. 꿈에도 보기 싫은 그와 같은 나라가 바로 블레셋이었습니다. 그럼 블레셋 자체가 이스라엘 미워서 그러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블레셋을 사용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나라요 신정국가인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버린다는 것입니다. 왜 버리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인데 나는 교회를 다니는데 하나님은 그의 예배를 받지 않고 그의 기도를 듣지 않고 그를 버린다는 것입니다. 실컷 예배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도 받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교회만 나오면 될 것 같고 예배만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실 것 같은데 그런 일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오히려 더 어려움 당하고 오히려 더 고충을 당하고 원수마귀는 날마다 찾아와서 집안을 쑥대밭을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조용할 줄 알았던데 또 오늘도 여전히 시끄럽고 내일 좀 조용할까 기대했던 내일도 여전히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불안하고 초조하고 긴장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블레셋을 지금도 계속적으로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 하나님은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고 예수 믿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할까요, 여러분? 왜 블레셋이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도 계속 블레셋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블레셋으로부터 해방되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야 해방될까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에게 명령을 합니다. 너희들이 살 길은 하나밖에 없다. 우리가 지금 살아남을 길, 우리 이스라엘이 정말 행복하게 살고 블레셋으로부터 자유하면서 우리끼리 즐겁게 살고 복된 나라가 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은 한 가지라는 것입니다. 첫째로 보니까 버려야 된다라고 3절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무엇을 버려야 될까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신정국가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이라면 당연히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구조를 요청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야 되는 것인데 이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430년 노예 생활을 해방시켜주고 광야에서 <clears throat> 가나안을 들어가게 하시고 가나안에 공짜로 땅을 주시고 집도 주고 그리고 거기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 다 쫓아내주고 거기에 정착했금 하나님이 큰 복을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복을 주셨는데 이들이 하는 행사는 뭐냐면 그때의 원주민들이 섬기는 우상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은혜 받았던 하나님은 저버리고 알도 못하는 우상이 갔다가 우상을 받아들여서 그를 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이방신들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아스다롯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아스다롯을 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이것을 버리라고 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바로 믿고 바로 섬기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기를 원한다면 바로 이것부터 먼저 정리해라는 것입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먼저 떠나나오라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이게 안 되면 신앙생활은 헛되다는 것입니다. 세월만 낭비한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오라고 했어요. 그럼 아스다롯은 뭐냐는 것입니다. 이건 바알의 아내라는 바알과 아세라 신이라는 것은 알았습니다, 여러분. 아세라는 바로 바알의 어머니입니다. 엘의 총신 엘의 부인인데 거기서 나온 것이 이 두 바알과 아스타롯입니다. 이 형제입니다. 근데 너무 아스타롯 예뻐가지고 사랑하게 돼서 부부가 되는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스타롯의 책임은 다산, 애들이 많이 논다, 그렇게 신에서 번성의 역사에다 이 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얼마나 여러분 우스운 이야기입니까? 바알을 섬기면 풍요하다, 풍요의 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받아들여서 섬기고 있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블레셋으로부터 건짐을 당하기를 원하냐? 그렇다면 지금 현재 너희들이 섬기고 있는 이 이방 신과 아스타롯을 버리라 했습니다. 철저히 없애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신을 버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블레셋으로부터 건짐을 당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도와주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두 번째로 보니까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오직 주만을 사모해라고 말했습니다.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라는 말은 사모해라 하는 말씀입니다. 사모라는 말씀은 깊은 목마름에 빠지는 것인데 깊은 목마름에 사로잡힌 자의 마음은 오직 물을 찾는 데 있을 것입니다. 또 그리고 그의 눈이 물을 보기까지는 두 발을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리 기름지고 맛있는 음식이 있다 해도 결코 돌아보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갈증이 생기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호화스러운 것이 있고 풍요로운 음식이 있다 할지라도 목이 마르게 되면 물을 먼저 찾는 것이지 그 거들떠도 보지 않을 것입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주만을 사모하고 주님만을 바라보게 되면 세상에 그렇게 아름답고 나를 유혹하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그를 바라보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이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모하는 자가 될 때 하나님께서 블레셋 손에서 우리를 건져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블레셋이 계속 우리 가정을 자꾸 찝찝거리게 되는 것입니다. 괴롭히고 고통 주고 잠시라도 쉴 날이 없습니다. 잠시라도 평안할 날이 없습니다.
세상이 그렇게 우리를 유혹해 옵니다. 이건 바로 마귀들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혼을 사로잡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믿는 사람, 예수님을 사모하는 사람은 세상 그 어떤 것이라도 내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내를 사랑한다, 남편을 사랑한다 하면 세상에 그 어떤 아름다움이 있다 할지라도 눈에 한이 차지 않을 겁니다. 오로지 내 남편, 오로지 내 부인, 그럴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신다면 오직 내 마음에 예수님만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세상에 어떤 부유가 있고 어떠한 역사가 일어난다 할지라도 아마 그들도 또 보지 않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이런 사모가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 주님이 오늘 아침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 주님만 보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당신의 십자가에서 찢깁니다. 그 고통을 당합니다. 다음 주일날은 정말 비참합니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짐승보다도 못한 그런 취급을 받습니다. 그런 취급을 받으면서도 그는 고통에 호소를 하지 않습니다. 살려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고초를, 고통을 즐거움으로 받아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죽음으로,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 자식이 나음을 입기 때문에, 내가 채찍을 맞음으로 내 백성들이 구원받기 때문에 그런 고초를 당합니다. 그 누가 당연하게 되겠습니까? 스스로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막았을 때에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원수마귀를 물러가라고 했습니다. 주님의 가는 길엔 막는 자는 원수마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이 틀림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채찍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입었습니다. 그분이 십자가 짐으로 말미암아 내 죄를 모두 담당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우리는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나 같은 못난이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셔서 하나님이 지금 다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성민교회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주님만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이거를 여러분 열정이라고도 할 것입니다. 사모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부흥을 사모하고 또한 교회의 안전을 사모하고 하나님 나라 건설을 사모하면 여러분에게는 열정이 생기게 됩니다. 뭔가 해보고 싶고 일하고 싶고 섬기고 싶고 선교 사업에 열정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아마 여러분들은 눈이 세계를 향하여 뜨일 것입니다. 내 먹고 사는 일만 거기에만 급급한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주신 이 은혜에 무엇을 보답할고 생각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주님을 사모하는 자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말하지 마시고 내 마음에 주님을 향한 열정이 일어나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3절에 보면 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세 번째로 주님만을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마음을 쏟는다라는 말이 섬기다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생각하니까 내 마음의 모든 걸 다 쏟아버리는, 그분에게 다 쏟는 것입니다. 생명의 은인이니까, 영원한 축복의 은인이니까, 영생의 은인이니까 이분에게 내 마음을 다 쏟는 것입니다. 이게 복입니다, 여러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고 하나님 나에게 모든 부분에 하나님이 축복이 된다고 말씀이 된다면 분명한 것은 섬김의 역사 일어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백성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백성으로서 뭘 해야 할까요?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헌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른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뭐 드러내봐야 얼마나 잘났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뽐내봐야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하나님 자녀로 사는 것이 최고의 멋쟁이요. 하나님 자녀로 사는 것이 최고의 멋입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그 어떤 부귀와 영화보다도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자체가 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계시록을 읽고 성경을 이렇게 읽고 연구하다 보면 천국이 너무 좋은 곳입니다. 만일에 천국이 없다라고 말한다면, 천국이 없다, 부활이 없다 한다면 예수 믿을 이유가 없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나는 지옥 가도 좋다고 생각하면 예수 믿지 마세요.
믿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재밌게 살다가 지옥 가면 되는 겁니다. 혹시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내가 죽어서라도 천국을 가고 싶다면 예수를 바로 믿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복인 것입니다. 복 중에 최고의 복이 천국을 가는 것입니다. 복 중에 최고의 복이 죽어서 내가 부활하는 것입니다. 그게 복 중에 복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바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와서 저와 여러분들이 기분 업그레이드 시키고 감정 조율해서 즐거움을 찾지 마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행복을 누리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큰 즐거움이 일어나고, 아, 내가 예수 믿고 정말 행복하다. 그런 행복을 만들어내는 주인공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주님을 바로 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쏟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네 번째로 보니까 어떤 이야기를 하시냐면 우리가 한번 3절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지긋지긋한 블레셋. 정말 여러분요, 블레셋만 생각하면 꿈자리가 시끄러워요. 보기도 싫고. 이 블레셋으로부터 해방되기를 이들은 소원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이방신을 버리게 되면 지긋지긋한 블레셋 손에서 우리를 건져주신다고 네 번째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놀라운 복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난이 지긋지긋하죠. 요새 뭐 그렇게 가난 생활을 안 해봐서 모릅니다만은 저는 가난이라는 것, 쌀밥을 얼마나 사모했는지 몰라요. 평생에 쌀밥 안 먹어봤으면 좋겠던데 요새는 여러분 쌀밥도 이제 귀찮습니다. 그만큼 여러분 가난에 시달려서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는가 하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버리는가. 이것이 우리 뇌에 입력이 딱 되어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식구들, 우리 가족들을 어떻게 하면 기분대로 옷 입고 기분대로 놀고 기분대로 살고 싶은 그런 풍요로움, 이것이 우리 뇌에 꽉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것밖에는 생각이 없죠, 여러분. 그런 가난 생활을 지내왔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이 지긋지긋한 가난을 넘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병이 얼마나 지긋지긋합니까? 그동안에 평생 동안 버린 돈을 물거품처럼, 그리고 또 물결 내려가듯이 싹 쏟아 쓸어가 버리는 그와 같은 병, 고통스러워, 지긋지긋하죠, 여러분. 환난 얼마나 지긋지긋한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은 큰 환난을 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환난에 대해서 잘 모를 것입니다만 환난이라는 게 여러분 너무너무 무서운 것입니다. 귀찮습니다. 그럼 이거로부터 건짐을 당해야 돼요. 이거로부터 해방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크리스찬이니까. 세상 사람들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섬길 때에 하나님 거기서 건져주신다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편안하게 만들어주시고, 하나님이 가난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가난에서도 행복을 누릴 수 있게 하시고, 병마에서 건져주시고, 환난에서 건져주시고, 야베스의 기도를 들으셔서 지경을 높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건짐을 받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고통, 아마 여러분 역사, 이스라엘 고대 역사를 여러분 연구를 해보면 이스라엘 고통 말로 못합니다. 우리는 직접적으로 체험을 안 해봐서 잘 모를 거예요. 여러분. 6.25를 겪었던 사람들은 아마 이 고통을 알 겁니다. 가난의 고통. 저희 나이 때 위의 사람들은 가난이란 게 얼마나 지긋지긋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복하면 막 기급을 하는 것입니다. 좋아가지고. 중국에 가니까 복하니까 사람들이 다 잠옷이 붙대요. 그 정도로 복을 좋아합니다. 대문 대문마다 복을 다 써서 붙여놨습니다. 복 좋아하죠. 빨리 가난이 물러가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가난을 누가 물리쳐 줄까요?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불행을 누가 물리쳐 줄까요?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을 바로 알고 주님을 바로 섬길 때에 내 삶에 우연히 일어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간섭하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아줄 수도 있고 복을 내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고 고난주간 또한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저와 여러분 다음 주에는 그날입니다. 이 사순주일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이 정말 아름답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죽어서라도 부활되기를 원합니다. 꼭 그러시고 정말 행복한 날, 행복한 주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